20대 후반이 100만 원. 완전 뭐 나무젓가락이잖아요.
일회용.
선수저예요. 여자친구가 못 사는 거 알고 돈 많은 집 딸내미 아닌 거 아는데도
뭐 이래가지고 우리 집하고 뭐 되겠어?
땡원이다 너.
생쇼TV.
네, 다음 사연입니다.
네.
금수저 남친. 안녕하세요. 전 20대 후반 여자입니다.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와 결혼을 생각하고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연애를 하고 있어요. 근데 한 가지 걱정이 있는데요. 연애 초반부터 남자친구가 너무 돈을 헤프게 쓰는 겁니다. 돈 100만 원을 너무 막 써요. 처음엔 잔소리도 하고 했는데 한번 남친 집에 놀러 가보니 이해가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 집에서는 그 정도 씀씀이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수준이에요. 그걸 알고 만나니 좀 부담스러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. 결혼하게 되면 수준 차이가 너무 나서요. 이런 마음으로 계속 만나도 좋을지 아니면 천천히 정리를 해야 할까요?
우리 뭐 흙수저도 아니고 우리는 완전 뭐 나무젓가락이잖아요, 우리는.
일회용.
전 선수저예요.
그러니까 <laughs> 선수죠. 20대 후반이 100만 원. 뭐 적은 돈은 아니네요, 그죠?
그러니까 으리으리하대요, 집이.
아, 금수저.
100만 원쯤은 아무렇지 않게 쓸 수 있는.
아.
근데 다른 문제는 없는 거잖아요. 그죠?
다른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
네. 단지 뭐 좀 그런 생활 방식이 좀 그죠?
빈부격차가 너무 다르니까.
그 뭐 이런 소비 패턴이나 금액에 따른 문제보다 사실 그 사람이 이걸 어떻게 쓰고 돈을 막 쓰면서 예를 들어 진짜 사람을 자기보다 돈 없는 사람을 막 알로 보고 하대하고 이렇지 않으면 가치관을 오히려 더 좀 눈여겨서 좀 봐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.
하대하고.
금액보다. 그리고 여자 입장에서도 그 금수저 아들을 마음을 얻고 그렇게 사귀는 거라면 그만큼의 어떤 매력이 충분히 있는 거니까 너무 내가 부족하다, 단순히 돈만 좀 적다 뿐이지 뭐 거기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오버해서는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예쁘다던가. 하지만 결혼은 다르잖아요, 연애랑.
근데 이분도 생각이 참 괜찮네요. 그죠?
아니 근데 나는 좀 김칫국인 것 같아.
보통 이런 거 보면 로또 잡았다 그러잖아. 로또.
아직 뭐 프로포즈 받은 것도 아니고 혼자만 결혼 생각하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. 좀 오버 아닌가.
질투하는 거 아닌가?
돈 많으면 좋지.
아니야.
<laughs> 근데 어찌됐든 간에 아직 결혼 얘기가 나오지 않았잖아요. 그리고 20대 후반이라고 하는 남자분이 몇 살인지 모르겠잖아요. 남자도 같은 연령대면 아직 결혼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좀 더 30대 중반에 할 수도 있는 거고.
미리 더 깊어지기 전에 이제 걱정해 두는 거지 뭐.
그리고 이제 뭐 충분히 결혼까지 이제 연장될 수 있을 만한 관계니까 결혼해서도 그러면 어떡할까요? 그런 얘기 같아.
저 같은 경우에도 돈 저보다 많이 버는 사람이라 별로 안 결혼하고 싶은 게 전 제가 고집 세고 저한테 왈가왈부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선생질하는 거 싫어하고. 근데 돈이 많으면 뭔가 야 내가 이런 거 해야 하는데 저런 거 해야 하는데 너 집에서 좀 이런 거 좀 해! 막 이럴 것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나는 돈 많은 남자랑 결혼 안 해야지. 내가 갑질해야지 생각한단 말이에요.
만약에 돈 많은 사람이 그렇게 너 이것 좀 해, 이런 거 정도는 맞춰줘야지 라고 얘기한다면 그 사람 성향이
좀 중요한 게 부모님들이 뭐 이렇게 여자친구가 못 사는 거 알고 그렇게 돈 많은 집 딸내미 아닌 거 아는데도 아유 막 하면서 왔어 이렇게 반겨주시고 하시는 분이면 결혼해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부모님이 뭐 저런 애랑 만났니? 막 이런 식으로 막 그러면은 그건 진짜 안 되지. 헤어져야 돼 그건.
네가 원하는 게 이거 아니야?
나 감사합니다! 이러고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수고하십시오.
<laughs> 아니지. 아니 X부터 보고.
<laughs>
아유 장난하세요 이러면서. 이거 이 돈만큼 못 헤어지죠 이러면서.
사실 돈이 아예 너무 없으면 이게 뭐 좀 현실적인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돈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습니다.
맞아 맞아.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아.
하고 돈이 없으면 너무 불편해요. 가난이 창문으로 들어오면 행복이 문 밖으로 나간대요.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사랑도 안 보이는 거예요.
띵언이다.
그러면 막연하게 돈 많으면 무조건 싸가지 없고 뭐 이래가지고 우리 집하고 뭐 되겠어? 아직 이 어른들하고도 안 봤잖아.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더 보시고 그다음 내가 이 빈칸을 좀 채울 수 있는 거기에 준하게 어필할 수 있는 부분도 좀 더 생각해서 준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
맞아 맞아.
지금 뭐 경제적인 이 차이가 나는 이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 그리고 그 가족들 그런 사람들의 인성이 어떤 사람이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가풍.
네.